OTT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플랫폼 많이들 이용하고 계시죠? OTT 서비스의 선두주자인 넷플릭스가 계정 공유 가입자를 대상으로 추가 요금을 부과하기로 했는데요. 앞으로 도입이 점차 확대될 경우 이용자들의 혼란과 반발이 커질 전망입니다. 이전 넷플릭스 동시 시청은 월 13,500원을 결제하는 스탠다드 요금제의 경우 2명 시청이 가능했고, 월 17,000원을 결제하는 프리미엄 요금제의 경우 동시에 4명까지 시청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젊은 층에서는 넷플릭스 계정을 공유하는 팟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친구, 가족, 당근마켓, 번개장터에서도 4명의 공유자를 구인하며 저렴하게 이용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OTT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의 경쟁이 치열해졌기 때문일까요? 앞서 넷플릭스는 최근 국내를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 서비스 요금을 인상한 바 있었고, 계정 비번을 지인과 공유해 콘텐츠를 시청하는 사례를 단속하겠다는 방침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번 요금제는 중남미 국가인 칠레, 페루, 코스타리카에서 먼저 시행됩니다. 칠레 2.97달러, 페루 2.11달러, 코스타리카 2.99달러로 변경되는데요. 넷플릭스 측은 이들 3개국 가입자에게 요금제의 유용성을 납득시키는 노력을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영화 전문 매체 데드라인은 OTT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의 경쟁이 치열해지자 넷플릭스도 신규 가입자를 유치하는 것이 정체되기 시작하자 수익 확대의 수단으로 이 같은 요금제를 도입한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